아, 장전.
갈고 있다! <laughs> 총알이 없었나?
<laughs> 어그로. 빨리 써요. 다른 애 있잖아요. 아, 이사.
다른 애야. 기절이야.
빨리 잡아, 빨리 잡아. 어쨌든 잡아요.
아니야, 아니야.
왜 이렇게 자꾸.
<laughs>
아, 진짜.
친구 오겠지. 둘이 사이좋게 있으라 해. 어디 있어, 친구? 뭐야? 보여?
아니요.
아직도 둘 다 살아있지?
음. 형이 알죠. 저는 모르죠. 잡았네. 절, 또 절. 온다. 빨리 잡아야 해. 진짜. 오. 아, 못 잡을 줄 알았는데.
<laughs> 아, 근데 제가 더 급해. 내가 급한 게. 뭐야?
저기 있다.
기절했어.
방금 거기.
어, 꼬꾸라졌어.
바로 죽었는데?
오겠지?
바로 죽은 거 아니에요? 저기 있다.
응. 파밍하러 오겠지.
던지기.
왼쪽이 오른쪽이야?
와, 씨.
내가 좀 더 유리하지. 없어.
허이, 허이, 허이. 오, <laughs> 아이고, 맞았어. 또 딴 데서 쐈나?
아니요, 거기 있었어. 아따.
아, <laughs> 안 맞았어. 여기까지 안 날라온다!
던졌다, 뭐.
날라오네? 여기 있겠지?
뛰어왔어, 뛰어왔어, 뛰어왔어.
요건 안 살린다.
와.
어?
돌 뒤. 치료, 치료, 치료.
<laughs> 죽었다. 8kill이다.
야, 씨.
쩐다.
더 잘 던진 케이스네, 오히려.
어. 야야!
어어어.
야, 어떻게 산 건데? 어디야? 아, 아직 있네.
그쪽. 저기, 다른 애.
또 오나, 그러면? 수류탄 몇 개 없는데? 또 있는데?
와.
어? 아, 딴 오른쪽에 있었나 보다.
아.